2022년 10월 17일 월요일 박성일 목사의 성경 에세이입니다. 창세기 7장 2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아멘. 쓸어버림. 방주 안에 들어간 지 일주일이 지난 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바로 비가 내리지 않자 가족들은 노아에게 아버지, 비가 내리는 것 맞긴 맞아요? 하며 원망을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방주문이 닫힌 후 7일이 지난 후부터 하늘이 터지면서 40일 동안 주야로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엄청난 비가 내리면서 배가 땅에서 떠올랐고 거친 물살에 방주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물이 더욱 넘쳐 높은 산이 물 아래로 잠겼습니다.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들, 숨이 있는 것을 다 쓸어버리셨습니다. 살아남음. 배를 처음 타본 가족들은 흔들리는 배 안에서 배멀미로 아우성입니다. 뱃속에 더러운 오물을 토해내며 고통스러워합니다. 비가 그치고 물이 빠질 때까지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방주 안에 갇혀 지냈습니다. 창문을 열 수 없으니 환기도 되지 않았을 것이고 비가 왔으니 방주 안이 얼마나 습하고 눅눅했을까요? 방주 안이 답답해도 방주 안에 있는 노아의 식구들은 살아남았습니다. 방주 생활. 햇빛 한 줄기 들어오지 않는 캄캄하고 답답한 방주 안에는 노아의 식구 외에 약 2만 5천 종류의 동물들도 함께 있었습니다. 1층에서부터 3층까지 오르락내리락하며 짐승들의 먹이를 챙겨주다 보면 밥 먹을 시간도 없이 하루가 금방 지나갔을 것입니다. 동물들의 배설물도 만만치 않았을 것입니다. 8명의 일손으로는 부족한 방주의 생활이었습니다. 방주 안에 갇혀있는 삶은 짜증 그 자체였을 것입니다. 동물들의 배설물 냄새, 짐승들의 특유한 역겨운 냄새, 밤낮으로 질러대는 짐승들의 울음소리, 햇빛 하나 들어오지 않는 방주 안에는 인내심이 없었다면 답답해서 미쳐 죽었을지도 모릅니다. 구원의 대가가 너무 컸습니다.
신앙생활하는 것은 방주를 타고 항해하는 것과 같습니다. 냄새나고 멀미나는 방주 안에 들어가 있으면 지루하고 답답해서 뛰쳐나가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닫힌 문을 박차고 뛰어나가는 순간 죽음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방주 생활을 견디지 못하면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힘들고 답답한 방주 생활을 견뎌내야만 합니다. 방주 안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보고 견디면서 내 인격이 다듬어지고 내 신앙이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살아남은 자의 감사로 살아가기를 기도드립니다.